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의 백수 오지라퍼 안거울 역을 맡은 경수진입니다.
되게 많죠? 네. 예, 조금만 더 가죠. 네, 저는 이 영화 백수아파트 제작에 참여한 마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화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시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수아파트를 쓰고 연출한 이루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관객분들 실제로 뵙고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고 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이제 보실 텐데 정말 다채로운 재미 느낄 수 있는 그런 알찬 영화니까요. 편하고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 영화 더 많은 관객분들께 닿을 수 있게 주변에 좋은 말씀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를 지키는 수호자, 백수아파트의 수호신 경비 정희태입니다. 네, 여러분 연휴 마지막 날 늦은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백수아파트에 입주한 입주민입니다. 예, 주인의식을 가지고 백수아파트의 홍보에 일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의 안경석 역으로 맡은 나오는 고규필입니다. 예. <laughs> 영화, 예, 정말 너무너무 재밌고요. 아마 진짜 보러 오신 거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예, 재밌게 보시고 친구분들, 주위분들한테 좋은 소식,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샛별 역을 맡은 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정말 유쾌하고 감동적이고요. 그리고 저희 캐릭터들의 케미가 아주 엄청납니다. 그 점 잘 보시면 정말 잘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의 백수 오지라퍼 안거울 역을 맡은 경수진입니다. 네. <laughs> 저는 처음 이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 아, 이거는 정말 대박날 작품이구나, 정말 재밌구나 라면서 읽었습니다. 그런 재미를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이 재미를 혼자만 누리시지 마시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SNS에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학보살 역할을 맡은 박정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나쁜 놈 아닙니다. 좋은 놈입니다. <laughs> 어쨌든 저희 영화 아주 재밌고 되게 따뜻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재밌으면 주위에 정말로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영관이 많아질수록 저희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전세래. <laughs> 맨날 전세래. 백수아파트 같은 영화가 정말 잘 돼야지 한국 영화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에서 셋째 세훈 역할을 맡은 배우 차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백수아파트에서 ASMR 유튜버 한동호 역할을 맡은 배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휴 마지막 날 저희 영화 선택하신 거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생수 배달을 하고 있는 김찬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아파트에서 명우 역을 맡은 박후입니다. 저희 백수아파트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소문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수아파트에서 거울이의 두 번째 동생 두원이를 연기한 이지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저희가 콘프로스트, <laughs> 네, 호랑이가 그려진 콘프로스트 작은 선물 나눠드리고 갈게요. 자리에 앉아 계시고 이렇게 손은 드시면 저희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콘프로스트 우유, 저 우유, 네, 우리 다음 관 가야 된다고 빨리 서두르라니까 너네는 여기 있어. 우리 먼저 갈게. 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마블리 멋있다.
재밌게 보세요.
네.